괜찮아. 인생은 혼자니까. 돈만 있으면 돼. 하하하하하. 저는 오늘 휴무여가지고 혼자서 노는 걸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집 근처에 있는 어린이대공원에 꽃이 폈는지 잘 모르는데 일단 그냥 왔어요. 근데 생각보다 바람이 엄청 불어요. 사람 진짜 많아. 우와. 이렇게 앞에 조형물도 있어요. 우리 축복이랑 비슷하지 않아요? 등발이? 너 우리 축복이 아니? 이거는 축복이랑 같이 있는 저. 축복이 저. 무서워요. 도망갈게요. 저처럼 혼자 온 사람도 있겠죠? 전 외롭지 않아요. 엄청 즐거워요, 지금. 신난다. 당당하게 굴어. 혼자가 뭐 어때서? 아, 너무 예쁘다. 돗자리 갖고 올걸. 진짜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이름대로 어린이가 진짜 많아요. 비둘기도. 진짜 엄청 예쁘죠? 아무도 안 가는 길 가는 중. 개나리 너무 예쁘다.
전 약간 어디 이렇게 놀러 가도 한 명이라도 같이 있는 게 좋거든요. 뭐 맛있는 걸 먹어도 어, 이거 진짜 맛있다. 맛있지 않냐? 그럼 옆에서 어, 그러니까 진짜 맛있다. 이렇게 맞장구 쳐줄 친구가 필요해요. 그 연인이든 친구든. 그래서 약간 혼자 여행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 막 혼자 밥 먹고 혼자 영화 보고 이런 건 괜찮은데 여행까지는 막 놀러 가고 이런 거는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꽃구경까지 나쁘지 않네요. 차란. 괜찮아. 인생은 혼자니까. 돈만 있으면 돼. 고양이랑. 너무 예쁘다. 제가 새를 무서워해요. 저긴 더 이상 못 있겠어요. 이게 뭐야? 너무 예쁘잖아? 완전 예쁘게 폈죠? 근데 지금 엄청 많이 피진 않았거든요, 벚꽃 자체가. 그래도 주말이라 사람이 많고 어느 정도는 펴 있어서 되게 예뻐요. 근데 개나리가 진짜 미쳤어요. 이거 봐. 개나리 미쳤어. 나리 선생님 생각나네? 생각하지 마. <laughs> 오늘 휴무잖아. 더 가까이서 볼게요. 미쳤어. 진짜 예뻐. 제가 구석탱이에서 혼자 찍고 있으니까 근처에 있던 할아버지 분이 도망가셨어요. 되게 니토 같지 않나요? 청순한 게? 와, 진짜 미쳤다. 새소리도 들리는 게 무슨 아침 등산 온 것 같아요. 보면은 아무것도 없어요. 왜냐면 진짜 사람 없는 데로 왔거든요. 제가 남신경 안 쓰는 이 같지만 생각보다 남신경 되게 많이 써요. 영상 찍고 이러는 게 조금 민망하더라고요. 아, 왜 괜히 사람들이 유튜버라고 <laughs> 오해할까봐.
근데 길을 잃었어요. <laughs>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. 무슨 이상한 건물이 있고 나 혼자밖에 없어. 어? 너무 예쁘다. 기분 좋아, 힐링돼. 이렇게 써있으니까 왠지 가서 무대 한번 뒤집어지게 춤추고 싶네요. 제가 옛날에 한 댄스 댄스 했잖아요. 그래서 여긴 어디죠? 아, 이제 지쳤어요. 집에 가고 싶어요. 힘들어요. 아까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가지고 너무 추운 거예요. 교회 갔다 왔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집 가서 경량 패디 안에 입었거든요. 근데 지금 약간 더워요. 너무 많이 걸었어. 아, 이 와중에 개나리 진짜 예뻐. 아, 힘들어요. 집 가고 싶어. 나 MBTI 검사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알고 보니까 막 나 E 아니고 I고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? 제가 생각보다 낯을 진짜 많이 가려요. 진짜 댄스 학원에서도 거의 말 한마디 못 해봤던 것 같아요. 진짜 춤만 추고 왔어요. 그리고 지금 크로스핏 다니는데 사실 지금 며칠 안 갔거든요? 근데 크로스핏도 가서 대화를 거의 못 해봤어요. 제가 체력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거의 깍두기 취급해주시는데 너무 감사하게. 그래서 그런가 잘하시는 분들 옆에 있으니까 좀 위축돼가지고 말을 더 못하겠어요. 그래도 재미는 있어요. 다 같이 크로스핏 같이 합시다. 말하면서 나오니까 어떻게 나온 것 같아요. 이제 집에 갈게요. 피곤해요. 좋은애 아웃. 엄청 스피드하게 나왔어. 역시 혼자가 편하구만. 제 착각인 건지 오늘 유난히 커플, 부부, 애들도 쌍둥이 이렇게가 엄청 많았던 것 같아. 괜찮아. 막 개도 두 마리씩. 하하하하하. 하하하하.
역시 집이 최고예요. 돌아오는 길에 굽네치킨 고추바사삭 순살 포장했거든요. 진짜 맛있겠죠. 혼자 있으면 내가 다 먹어도 돼요. 1인 딱. 소스도 혼자 그냥 다 찍어 먹고. 역시 하루의 마무리는 치킨. 다들 한입 하세요. 그럼 저도 먹으러 갈게요. 바이바이.